예, 안녕하십니까. 창원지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 김해 지역 개발행위 허가 제한지역 지정 열람 공고가 나왔더군요. 제한 지역은 면적이 21만 제곱미터, 약 6만 4천 평으로 풍유동에서 안동 진해동까지 이어지는 상당히 넓은 지역입니다. 너무 넓어서 관심이 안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한 사유를 보니까 장기 미집행시설 해제에 따라서 남해 고속도로변 완충 녹지를 해제하고 선계획 후개발을 위해서 3년 동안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묶어놓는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도시계획 일몰제에 따라서 완충 녹지를 해제하고 계획적인 개발을 위해서 당분간 일시적으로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묶어놓는다는 말입니다. 개발행위 허가 제한 기간이 3년 정도니까 3년이 지나면 개발행위, 즉 건축행위가 가능한 지역으로 바뀝니다. 지도를 통해서 이번에 제한되는 지역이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공고문에서는 남해고속도로 북측 녹지라고 말을 했으니까 아마도 이 고속도로를 끼고 길게 이렇게 형성된 이 지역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좀 확대해 보면 고속도로하고 시내도로 사이에 바로 이 녹지 공간을 말합니다. 현재는 건물이 없는 빈 공터인데요. 향후 이제 제한 지역이 해제되면 개발이 되겠죠. 자세한 도면은 시청 도시계획과에 가시면 게시된 도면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향후에 계획적인 개발을 위한 이제 성장관리 방안이 만들어지면 제한이 풀린다고 하거든요. 땅 주인분들에게는, 지주분들한테는 엄청난 희소식입니다. 보면 참 땅이란 게 희한하죠. 예전에는 완충녹지로 묶여가지고 쓸모없는 땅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향후 개발이 가능한 대로변에 황금 땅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보시면 이제 대로변에 황금 땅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오늘은 김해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